안녕하세요, 베리아빠입니다. 오늘은 중국에서 대박 히트를 치고 한국에 입성한 지 일주일도 안 된 따끈따끈한 신상 로지텍 K98M을 리뷰해보겠습니다. 이런 느낌이고 소리가 많이 달라요. 아예 안 들리죠? K98M 키보드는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한 무선 가스켓 기계식 키보드인데요. 처음으로 사무용 라인업에서 가스켓 구조를 적용했다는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가스켓 키보드란 일반 키보드는 보강판이 하우징에 딱딱하게 고정되어 있는데 고무, 실리콘 같은 탄성 소재 가스켓을 보강판과 하우징 사이에 넣어서 띄워놓는 구조를 뜻합니다. 그로 인해서 키를 누를 때 보강판이 살짝 탄성을 받아줘서 딱딱하지 않고 부드러운 느낌이 납니다. 또한 고무가 진동을 흡수해주기 때문에 통통 울림이 줄어들고 소리가 좀 더 정제되어 있어요. 다만 제작 난이도가 높고 비용이 올라서 가격대가 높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 K98M도 하우징 사이에 multi-layer foam과 유니쿠션 가스켓으로 빈틈없는 흡입 구조를 만들고 있습니다. 색깔은 화이트, 블랙, 라일락으로 이루어져 있네요. 일단 언박싱부터 해볼까요? 제품을 열어보니 기본적인 사용 설명이 위에 적혀 있고요. 바로 가운데에 USB도 꽂혀있는 구조입니다. 색감이 장난 아니네요. 사실 라일락 색깔이라고 해서 촌스럽지 않을까 했었는데 실제로 보니 되게 세련된 색깔이라 놀랐습니다. 위쪽에는 C타입 충전 포트가 있고 완충 시 3일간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만약에 스마트 백라이트를 켜지 않으면 최대 12개월도 쓸 수 있다고 하는데 배터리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뒷판에는 미끄럼 방지 패드가 많이 부착되어 있고 높이 조절기도 견고하게 잘 만든 것 같아요. 그리고 뒤편에 USB 보관할 수 있는 공간도 따로 마련되어 있네요. 키캡도 확실히 프리미엄 제품이라 이중사출 PBT 키캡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이중사출 PBT 장점으로는 단단하고 묵직한 타건감, 그리고 글자 프린팅이 오래 간다는 점인데요. 축별로 소리를 한번 들려드려 보면서 타건감도 같이 봐보겠습니다. 처음 들려드릴 키감은 마블축인데요. 일단 한번 들어보시죠. 확실히 가스켓 키보드라 소리가 정제되어 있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더라고요. 축은 마블축, 공기축, 소다축 총 3가지로 이루어져 있는데 다른 축들도 한번 껴보겠습니다. 지금 신제품 출시 이벤트로 청소 키트도 공짜로 주니까 사실 분들은 지금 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청소도구 중간을 열어보면 여러 브러쉬들이 종류별로 있고요.
아래쪽은 내리면 전체적으로 청소할 수 있는 솔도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을 열면 키캡 분해 장비들도 준비되어 있네요. 작은 청소도구인데 진짜 알차게 이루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그냥 넣고 툭 하면 바로 빠지네요. 축도 도구를 잘 껴주고 힘 조금 주면 툭 하고 빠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키보드에 끼기 전에 소다축이랑 공기축 소리 한번 들려드려 보겠습니다.
이런 느낌이고 소리가 많이 달라요.
소다축은 이름 그대로 청량한 소리가 나는데 공기축은 진짜 소리가 아예 안 나더라고요. 소리 비교를 위해 공기축과 소다축도 하나씩 끼고 소리 차이를 들려드릴게요.
기본, 기본.
각각 하나씩 껴서 소리를 들으면 공기축은 확실히 소리가 안 나고 소다축과 마블축은 비슷한 느낌인데요. 제가 양 사이드를 소다축과 공기축으로 껴서 소리 차이를 극명하게 들려드려 보겠습니다. 왼쪽은 소다축, 가운데는 마블축, 오른쪽은 공기축입니다. 어떠세요? 소다축과 마블축도 소리가 다른 게 느껴지시죠? 한 번 더 들어보시죠. 또 공기축은 칠 때 타건감도 묵직한 느낌인데 소리도 안 나서 회사에서 기계식 키보드 쓰고 싶은데 소리 때문에 눈치 보이는 분들에게 이거 진짜 강추입니다, 강추. 이제 위에 있는 스마트 백라이트 버튼 눌러보겠습니다. 이게 확실히 로지텍은 디테일이 좋은 게 근접 센서가 키보드에 있어서 손을 올리면 불이 켜지고 키보드에서 손을 떼고 있으면 금방 불이 꺼집니다. 그래서 배터리 절약도 가능하다는 거. 거기다 색감이 그냥 밝은 게 아니라 고급스럽게 밝은 느낌이네요. 자, 이제 라일락 색깔 말고 다른 색깔도 한번 봐볼게요. 화이트 색깔을 보시면 스페이스 키를 회색빛으로 준비를 해서 포인트를 줬더라고요. 블랙 색깔은 스페이스 키를 회색으로 포인트를 줬는데 개인적으로는 둘 다 이쁘긴 하지만 라일락 색깔이 흔하지 않고 세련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총평! 확실히 디자인이나 완성도가 굉장히 높긴 하다. 특히 라일락 키보드가 촌스럽지 않고 세련됐다. 다만 스펙이 스펙이다 보니 가격이 12만원으로 비싸긴 하다. 네이버에 K98M으로 검색하시거나 제가 아래 댓글에 판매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요. 찾아가서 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항상 좋은 정보 공유드리는 베리아빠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베리, 베리.